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효서 준비됐어요?
출발!
출발!
어, 그 뭐지? 내 사촌 동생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야, 시작하자마자.
크롱 나오는 거, 크롱, 크롱, 크롱 나오는 거.
해저드!
자, 해저드.
주인공, 주인공!
뽀로로.
맞아.
어, 네, 한 문제 맞췄고요.
뽀로로, 아, 좋아요. 자,
어, 패스.
패스. 아, 설명을 못하는 저, 아, 아이돌 그룹을.
어, 내 학교 이, 내 학교 이름.
자곡초등학교.
자, 좋아요.
어머.
어, 어머, 어머 나왔습니다.
오, 어, 노란색이 완전, 어, 그 뭐지, 말랑말랑한데, 겉에 색, 어, 껍질 색깔도 노란색이야.
나왔죠?
과일이야.
귤?
아니야!
귤, 귤,
오렌지?
뭐?
귤도 오렌지도 노랗죠?
망고.
맞아!
망고! 아, 정답! 아, 근데 정답인데 못 치고 있어요, 엄마가 지금.
어, 안 맞아. <laughs> 정답은 맞히는데.
어, 내가 저번에 무서워했던 그거 이렇게 발에다가 신발 신고
자, 집중을 해야 돼요.
어.
무슨 기다란 판에다가 발하고 이렇게 이렇게
카약.
카약, 오, 카약도 했어요?
아니야!
자, 엄마 치셔야 됩니다.
아니라니까? 기다란 발판에다가
쳤습니다!
어,
벙커!
발을 놓고 눈, 눈에서
벙커!
<laughs> 지금
아, 다행이에요.
하는 거.
우리 효서가 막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어, 다시.
다시.
아니, 판에, 판 두 개 있잖아.
어.
신발 신고 여기다 끼워.
키.
스키!
맞아!
어,
정답! 자, 아까 못 풀었던 문제 계속 갑니다. 계속 생각해내세요.
그거 저, 제가 몰라요.
야.
몰라도 한번 해주세요, 한번. 설명하세요.
그룹.
미치겠는데?
그룹 이름 대기 막 해.
그룹이야. 남, 남자인가? 응.
남자 그룹이죠?
남자 그룹.
막 대세 엄마 막 치면서.
어. 남자 그룹이라고.
남자 그룹,
네.
어.
엑소, 아이콘.
아니. 어?
아,
아니.
뭐?
엄마 좋아하는 팀 이름 다 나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 남자.
남자 그룹이라고.
남자 그룹이라고. 근데 엄마 벽에 맞았어요.
아이고.
우리 진우 언니가 좋아하는 거예요. 아, 방탄소년단이잖아.
더블파! 아, 아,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야, 이거 신경 쓰니까 이게 하나도 안 되는데요?
지금, 그러네요. 딸들이 지금 보니까
발을 동동 구르고.
아.
동동동동 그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블파로 문제는 몇 문제? 네 문제 맞췄습니다. 자, 박수!